라이브 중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셔서 매물을 비교한 영상입니다. 다음 라이브 때도 도와드릴 예정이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신청 방법은 임장특공대 커뮤니티에 라이브 일정이 올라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동작구 래미안 트윈파크와 성동구 센트라스 텐즈힐 1단지 비교 부탁드립니다. 전자, 그러니까 동작구는 고립돼 있지만 노량진 재개발 간접 수혜 가능성이 있고 영구 조망권의 강점이 있고, 후자 성동구는 넘사벽 인프라가 강점이지만 10년 뒤에도 명성만큼 인프라가 좋을지 의문입니다. 비교할 만한 비슷한 가격대의 단지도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30평대로 볼게요. 래미안 그리고 성동구 센트라스 왕십리 뉴타운이죠. 여기 있는 애들 요렇게 요 아파트, 그리고 하나는 래미안 트윈파크 고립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이 느껴집니다. 지도만 봐도 요런 느낌의 아파트, 한강 조망하는 아파트입니다. 18억대 19억이네요. 그리고 텐즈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17억, 연식도 11년, 16년. 이거 어렵네요. 가격이 일단은 좀 말해 주는 게 있죠. 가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센트라스 같은 경우에 이제 18억 중반, 17억, 17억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2억 정도 차이가 나는 상황. 그리고 실거래는 그동안 센트라스가 가장 높게 한번 찍었네요. 로이파크, 래미안 트윈파크가 비슷하게 흘러가다 상승장에 한번 차이가 났네요. 네, 아무래도 이게 입지는 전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9호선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죠. 래미안 트윈파크 엄청 좋습니다. 이거 하나가 큰 인프라예요. 엄청나게 큰 인프라고, 이제 한강 조망, 영구 조망 말씀해 주셨는데 이것도 하나의 입지죠. 네. 엄청 좋은 입지라고 생각을 안 했을 적도 있는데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좋은 입지라고 봐야죠. 근데 이제 이게 어떤 기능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뭐 한강을 보면은 막 일이 잘 되고 집에 빨리 가고 이런 게 아니니까 기능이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상징성이 있는 입지라서 가격이 오를 때는 좋지만 빠질 때는 한없이 빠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은 주변 진짜 실질적인 이런 인프라, 뭐 학교가 가깝고 지하철이 가깝고 생활 여건, 환경 이런 것들이 좋아서 진짜 실거주하는데 너무나 좋은 그런 게 아니라 한강만 가지고 있으면 그게 아닐 수 있는데, 동작구이기도 하고 9호선이라는 큰 대형 인프라가 있기 때문에 요게 좀 받쳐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왕십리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2호선이라는 초대형 교통 인프라가 있죠. 9호선보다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 노들역에서 강남 들어가는 거랑 왕십리 상왕십리역에서 강남 들어가는 거를 봤을 때 노들역이 더 좋아요.
왜 더 접근성이 좋으니까, 더 빠르니까 쉽게 빨리 들어가는 건 9호선에 좀 더 우위에 있고요. 지금 두 개 아파트 중에는 이제 환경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더 좋죠. 초대단지잖아요, 완전. 여기 래미안 트윈파크 같은 경우에는 9호선과 한강이라는 초대형 인프라가 캐리하고 있는데, 왕십리 뉴타운은 2호선도 좋고 환경도 좋고 그리고 서울에서 전반적인 위치도 좋지만 여기서 가지고 있는 그 장점과 거의 뭐 비교를 해보면 비슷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도리어 이게 좀 더 좋게 평가가 되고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입지만으로 봤을 때는 비슷하거나 동작구가 조금 좋을 수 있다. 9호선이 너무 좋아요. 그 라인이, 위치가. 2호선도 좋지만 2호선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지만 2호선의 위치가 또 중요하죠. 강남으로 들어가는. 그리고 이제 뭐 여기서 말씀 주신 노량진 재개발 간접 수혜 가능성, 이건 솔직히 언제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 뭐 되긴 되는데 오래 걸릴 거니까. 성동구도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근데 어쨌든 장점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이 수혜 가능성. 그리고 넘사벽 인프라가, 그러니까 이게 완전 넘사벽은 아니에요. 얘랑 비슷한 거예요. 동작구 래미안 트윈파크랑. 이거는 조금 취사 선택을 할 때 센트라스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가격이 지금 싸면. 근데 이제 10년 뒤에도 면성만큼 인프라가 좋을, 10년 뒤에 2호선이 없어질까요? 없어지지 않잖아요. 그리고 이 환경이 바뀔까요? 이 안에는 좋아요. 이 안에는 이게 바뀌진 않아요. 연식이 이제 계속 차면서 얘네들이 좀 빠질, 그 가치가 빠질 수는 있는데 어쨌든 여기에서는 이 환경적인 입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전체적으로 뉴타운의 개수를 한번 파악을 해보면은 또 나쁘지 않아요. 뉴타운이 그렇게 흔한 곳은 아니기 때문에 10년 뒤를 생각했어도 센트라스랑 텐즈힐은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가격이 현재 좀 더 싸고 더 많이 깎이고 더 급한 거를 고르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이제 댓글창 있죠? 댓글창을 제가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댓글창을 조금 더 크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다 놓을까? 네, 이렇게 놓고 하겠습니다. 지금 댓글 올려주신 분들, 쭈암님, 네, 쭈암님 서울 아파트 매매 고려하고 있습니다. 생애 최초 보금자리 대출 받으려고 하는데 6억 이하 아파트 추천 부탁드립니다. 전농우성이랑 동답 한신 쌍용 2단지 한번 가볼게요. 동대문구 6억 이하기 때문에 아마 20평대 보시는 것 같은데요. 동대문구 여기죠. 전농동 전농우성 얘랑 답십리 동답 한신 바로 옆에 있는 거였네요. 얘랑 얘랑 얘네 두 개가 동대문구에서 거의 최하 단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둘 다 이렇게 언덕이라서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실거주잖아요. 그리고 실거주 보시는 거기 때문에 동답 한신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요런 느낌, <laughs> 요런 느낌 요렇게 생겨가지고 여기 막 올라와서 이렇게 가고, 이런 느낌인데 저는 동답 한신이 나은 것 같아요. 가장 지금 위치상 다 역세권 아니긴 한데 여기서 이렇게 버스 타고 이 큰 길 따라서 올라와서 이 큰 길에서 이제 다 생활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치적으로는 얘가 나은 것 같습니다. 우성보다도 위치상으로 동답 한신이 낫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뭐 같은 복도식이니까 같은 복도식인데 방 하나 더 있는 게 낫겠죠? 네, 하나 더 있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동답 한신을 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지안짱님, 투자로 마포 염리 삼성 래미안이랑 한진타운 30평대 입지가 어디가 좋을까? 아, 투자로. 투자는 입지 대비 가격이 싼 걸 물어보시는 거거든요. 근데 입지가 어디가 좋을까요? 입지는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근데 투자는 뭐가 좋을지를 말씀드려볼게요. 투자는 뭐가 좋을까? 저 두 개 중에 30평대 기준이라고 하셨죠. 30평대로 한진, 행당 한진 요거는 이제 15억대, 14억 후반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14억 후반이고, 여기 마포에 염리 삼성 래미안 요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14억, 거의 가격도 비슷하네요. 14억 중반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 거예요. 뭐냐면 염리 삼성 래미안은 이제 6호선 라인이 좀 가깝죠. 뭐 어쩌지 이대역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긴 한데, 이 이대역, 신촌역, 아현역 이런 애들이 2호선이라서 좋은 건 맞는데 강남에서 가장 정반대에 있죠. 이거 타고 여기 위로 가나 아래로 가나 뭐 시간은 비슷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2호선 역세권도 아니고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 이 아파트를. 그리고 공덕역 5호선이 또 뭐 걸어서 뭐 다닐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걸 다 걷지 않아도 뭐 버스를 타거나 차를 타고 이런 여의도 주요 업무지구로 한 번에 들어올 수 있고, 요 자체 아현 뉴타운이죠. 아현 뉴타운 생활권 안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뉴타운의 수혜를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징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여기 성동구는 이제 마포구와 같은 2급지인데 성동구가 좀 더 저는 마포구보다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더 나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좋은 선호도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 그리고 행당역 초역세권이고 여기는 뭐 5호선이라서 이제 광화문 여의도까지 가는데 이렇게 한 번에 갈 수 있지만, 아까 염리 삼성에 비하면은 그 업무지구, 그러니까 3대 업무지구가 있잖아요. 이제 종로, 그리고 여의도, 강남에 있는데 강남을 가는 데에는 이 행당 한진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버스를 타든 자차를 타든 여기서 이렇게 3호선을 타고 어떻게 가든 이런 것들이 좀 더 행당 한진 타운이 좋게 되어 있죠. 그래서 전반적인 위치만을 생각을 했을 때 서울에서 여기에 있는 거 살래, 여기에 있는 거 살래 이기 때문에 저는 위치적인 거에 좀 더 중점을 두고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투자로 이제 행당 한진을 고를 것 같습니다. 근데 행당한진 옆에 있는 행당대림이 가격이 좀 더 많이 저렴하게 나와 있으니, 그러니까 이게 물론 물건 차이가 있을 거예요. 대림을 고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투자로 생각을 한다면. 그래서 항상 이거보다 좋거나 살짝 안 좋은데 가격이 많이 차이 나는 것, 또는 더 좋은데 가격이 비싸거나 싼 것들, 이런 것들이 주변 생활권에 아파트들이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 투자는. 그래야지 가장 좋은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길 너무나 바랍니다.